바로 나와요.
네.
아니, 나 주말에도 들면 그냥 바로 나왔어.
민도리TV 이른 아침 출발합니다. 고고고. 네, 뒷방울 낚시터 보시면요, 이렇게 카운터 앞쪽에 제 마이크로 러버지그 자작한 거 이렇게 갖다 놨으니까요. 구독하시고 하나씩 가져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민도리TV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경기도 시흥에 위치한 뒷방울 낚시터 왔는데요. 평일인데도 사람들이 많이 계시네요. 입질했어요. 드디어 와, 애들이 엄청 예민한 것 같아요. 자, 네, 나와줍니다. 자, 뒷방울 첫 숭어입니다. 귀여워요. 입질. 가져가 더. 그렇지. 아유, 빠졌어요. 짜잔. 예, FT 색상, 예, 짝퉁웜이죠. 트위치테일 짝퉁 1700원짜리에요. 사용해 볼게요. 웜 질감은 쫄깃쫄깃하네요. 네, 트위치테일 이제 진품이랑 비교했을 때 더 쫄깃쫄깃하고 색깔도 예뻐요. 좋아요. 네, 바늘 장착해 볼게요. 바늘. 예. 바늘은 이제 32분의 1 지그헤드하고 바늘 사이즈는 샵 2, 좀 긴 바늘이에요. Mid strolling 전용 바늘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껴볼게요. 쫄깃쫄깃하게. 웜이 쫄깃쫄깃하네요. 쫄깃. 근데 질겨요. 자, 과연 물어줄지 던져볼게요. 계속. 딱 장착된 얘 짝퉁 트위치테일 FT 색상입니다. 어우, 완전 좋아요. 액션 볼까요? 우와, 액션이 최고네요. 와, 좋아요, 좋아. 와, 진짜 힘드네요. 입질이 그냥 딱 끝. 잽싸게 챔질을 안 하시면은 못 잡을 것 같아요. 와, 나와주네요. 와, 힘들어요. 나를 잘못 잡은 것 같아. 가만히 있어. 사진 찍자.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아, 엉켰잖아. 가만히 있으라니까. 예, 송어 상태에서 확인했으니까 그냥 잡힌 채비를 해야죠.
라인 보기 낚시 해야 되네. 편하긴 한데 재미가 없어요. 라인 보기 낚시. 그냥 기다리고 올렸다가 라인만 계속 보다가 입질 오면 챔질 끝이니까. 지루할 수도 있는데 그러다가 이제 손맛을 보면은 조금 그런 게 없어져요. 라인 잘 보면 됩니다. 물어라 물어라 주문을 외우고. 바닥 닿네요. 그럼 살짝 들어, 오우! 들자마자 입질을 해줍니다. 이렇게 패턴을 찾으니까 계속해서 이제 나와줄 것 같아요. 아, 귀여워. 계속 이걸로 잡으셨나요?
아니, 요거 하고요. 실치웜 있죠?
네?
실치웜.
아, 실치웜이요?
네, 그걸로.
수심층은 어떻게 해주셨어요?
한 2, 3m 정도? 때로는 바닥 찍었다가 위로 올라오면서 좀 먹기도 하고 그러는데, 예.
아, 이상해. 아, 그래요? 입질 예민하죠?
굉장히 예민합니다.
<laughs> 굉장히 예민해요.
툭 물었다 그냥 바로 놓고
고맙습니다. 이렇게 잡으시는 분들 채비도 물어보고 이제 어떻게 액션을 줬는지 그런 것도 물어보시는 게 정답이에요. 잡고 싶으시면. 저도 오랜만에 이제 뒷방울 온 상황이기 때문에 물어본 거예요. 어느 낚시터 가든 필드 가든 잡으시는 분들의 소스를 얻고 낚시하시는 걸 추천합니다. 아, 역시 러버지그 나와주고. 러버지그. 아, 진짜 간만에 잡네. 아, 힘들긴 하네, 힘들어.
오늘 다시 와봤는데요. 어떤 채비에 반응하는지 알아보고 또 포인트는 어디가 좋은지 열심히 영상 찍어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아, 피딩도 많이 하고 있네요. 가시죠. 지금 옆에서 이제 하얀색 웜으로 잡았다고 그래가지고 저도 2인치 새드 웜으로, minnow worm이죠. 장착해 보겠습니다. 미드 스토리. 수심층 어떻게 잡으셨는지 물어보세요.
아예 바닥이요.
바닥이요? 와, 이렇게 잡으신 분의 말을 듣고 구경하시면 좀 더 빠르게 송어를 만날 수 있을 것 같아요. 바닥 이제 액션. 와, 역시 바닥 공략하니까 나오네. 역시 말을 잘 들어야 돼. 이렇게 잡으신 분의 말을 들으시면 이렇게 쉽게 송어를 만날 수 있습니다. 자, 송어 나와줍니다. 어렵게 나와준 송어. 좋아요. 감사합니다. 따뜻해. 따뜻해.
따뜻하죠.
아, 정을 또 받으셨네요. 따뜻한 정. 따뜻해. 우와, 너무 예민해. 와, 진짜 예민합니다. 잡기 힘드네요. 적지가 않은데요, 이 정도면.
예? 이거 들어가면 바로 나와요.
예.
아니, 나 주말에도 매년 그냥 바로 나왔어.
방류하는데도 그냥 기분이 up이 되네. <laughs> 오늘 평일인데도 불구하고 방류하는 게, 내일 이제 송어차가 온다고 이제 가두리에 있는 송어를 풀어주신다고 하네요. 그나마 남아있는 송어들. 싱싱합니다, 싱싱해. 예, 딱히 금지채비는 없죠, 사장님?
이 말채비랑, 그러니까 2인치 이하의 웜 종류는 못 쓰고요.
2인치 웜 이하만 안 쓰면 된대. 센콤은 써도 돼. <laughs> 야, 역시 미드는 사랑입니다. 오, 빠졌어요. 사이드.
이야, 역시 러버지그는 사랑입니다. 새삥이네요, 새삥이. 왜 힘들어, 힘들어. 나이스. 이야, 간만에 잡는 또. 뭔 채비야?
미드요.
미드, 역시. <laughs> 오, 내추럴.
이것도 형님이 알려주신 웜이에요.
짜잔, 내추럴. 예, 내추럴로 잡았다고 그래가지고 색상으로 저 바꿔봤습니다. 수심은 중충. 릴링 속도도 딱 훔쳐보고. 손님, 자, 잘 봐야 돼요. 연타로 잡아내고 있습니다. 와, 쫓아오네, 쫓아와. 내추럴. 아, 계속 입질했는데 이번엔 기다려가지고 챔질했어. 와, 진짜 패턴 찾기 힘들었네요. 계속 틀려가지고. 아, 좋아요. 네, 옆에 동생 이노가, 예, 내추럴 색상으로 잡는 걸 봐가지고 물어보고 수심층도 물어보고 해가지고 잡은 것 같습니다. 아, 역시 함께하는 낚시가 즐거운 것 같아요. 확률도 좋고. 스푼으로도 잡았네. 이야. 아, 진짜 힘들어요.
살짝 걸렸네. 우와. 저는 러버 지금입니다. 아, 아이고. <laughs> 큰일 날 뻔했어요. 러버지. 연타로 잡았습니다. 여기도 더블 히트네요. 아, 이번에도 러버지. 요번 같은 경우는 이제 떨어지자마자 입질을 톡 해가지고 챔질해 봤는데 다행히도 걸려주네요. 저도 한번 스푼을 한번 해볼까요? 야, 역시 포인트. 러버직으로 가라앉은 와중에 입질. 달달달.
계속해서 입질을 해줍니다. 지금 현재 이 부분에서만 계속해서 입질이 핫하게 오고 있거든요. 역시 포인트가 우선이에요. 네, 러버지그는 사랑입니다. 힘드네, 힘들어. 오케이. 그렇죠. 저기 떠 있는 게 보이는 것 같아가지고 중상층 공략을 해봤는데 물어주네요. 러버지그는 사랑입니다. <laughs> 지금 같은 경우는 기다려가지고 챔질하니까 아, 다행히 걸려주네요.
상층에 떠있네요. 2.5인치 FT 색상 웜입니다. 네, 민도리TV 여기서 마감 짓도록 하겠습니다. 네, 며칠 전 제 조과가 너무 형편없어서 만회하고자 오늘 왔는데요. 날씨는 좋고 입질은 여전히 예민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도 그 날씨 안 좋은 날보다는 많이 나와주는 것 같고요. 네, 패턴, 포인트만 찾으시면은 얼마든지 송어를 잡을 수 있다는 걸 볼 수 있었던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여기서 마감 짓고요. 다음에는 더욱더 멋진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그럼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